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주주한테는 잉여금의 처분을 통해서 배당을 해야 되는데 잉여금의 처분을 통해서 배당을 하다 보면 법인의 손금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주주한테 여비교육비를 줬다라고 하고 손금으로 처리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주주한테 주는 경우에는 너는 여비교육비로 처리를 할 수 없다. 주주한테는 배당금을 줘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너가 설사 주주한테 여비교육비를 줬다라고 할지라도 이것은 손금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고 너는 배당을 통해서 주주한테 지급한 것으로 보겠다. 이러한 처분을 하는 게 손금불산입 배당이라는 거예요. 여비교육비로 지출한 것 손금불산입하고요. 이거 배당으로 지급한 것으로 보겠다. 이러한 이제 세무조정과 소득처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공동경비입니다. 조직 또는 사업을 공동으로 운영하거나 경영함에 따라서 발생하거나 지출한 손비 중에서 다음의 배분 기준에 따른 분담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은 손금불산입 기타 사회 유출하고 있습니다. 공동경비의 임의적 배분을 통한 소득금액의 조작 방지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죠. 출자 공동사업자의 경우에는 출자 비율, 배분 기준이에요. 비출자 공동사업자의 경우에는 특수관계가 없다라고 한다면 약정 비율, 특수관계인 경우라고 한다면 정기와 단기의 매출액과 매출액 비율과 총자산가액 비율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 단 다음의 경우에는 다음의 비율에 따라서도 이렇게 배분을 할 수 있다는 거. 배분 기준은 뭐 결국 암기라는 거고요. 이거 어떤 내용이냐 하면 A와 B가 예를 들어 가지고 공동사업을 하려고 해요. 출자한 비율이 똑같이 50%라고 가정해 볼게요. 둘이서 이렇게 공동으로 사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때 이 출자 비율에 따라서 우리가 공동경비가 발생이 되었을 때 공동경비가 100이라고 한다면 원래는 어때요? 세법에 따르면 출자 비율에 따라서 배분을 해야 되잖아요. 공동경비를. 그럼 어때요? 얘 50, 얘 50 이렇게 경비 처리를 했어야 되죠. 근데 장부에서 실제 돈 나간 거를 보니까 어떻게 처리했냐면 A는 40밖에 비용 부담을 하지 않았고요. B는요 60만큼 비용 부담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럼 어때요? 이거는 B가 A를 대신해서 10만큼 더 부담을 하게 된 것이죠. 손금 불산입 10원에 대해서.
뭐? 기타 사회유출. 왜? 공동으로 경영한 사람이 사업자잖아요. 거래 상대방이 국가, 지방자치단체, 법인 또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기타 사회유출로 처분한다. 공부했던 내용이죠. B가 A를 대신해서 10만큼 더 부담한 거죠. 그쵸? A가 지금 거래 상대방인 거잖아요. 너 60만큼 실제로 부담을 했지만 세법에 따른 공동경비의 비율을 따져보니까 50만큼만 인정이 된다. 너가 초과해서 부담한 10만큼은 인정을 받지 못하겠다. 인정을 하지 못한다. 이러한 내용이고요. 그거 A를 대신해가지고 너가 납부한 것이기 때문에 거래 상대방이 사업자이니까 기타 사회유출로 소득 처분하겠다. 이러한 내용이죠. 그래서 공동경비를 임의적으로 배분하는 것에 대한 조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요. 예를 들어 가지고 A, B랑 지금 공동사업을 하고 있는데 B가 현재 조금 더 많은 매출이 좀 나오게 되었어요. 그랬을 때 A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배분 비율은 요런데, 배분 기준은 요런데 지금 다 너무 매출액이 많으니까 세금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우리가 조금 더 많이 부담을 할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A와 B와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B는 그때 세금을 덜 내게 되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 뭐 A가 조금 더 매출이 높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전년도에 많이 부담했으니까 이번에는 너가 좀 많이 부담해서 너의 매출 좀 낮춰, 너의 좀 세금 좀 낮춰. 이렇게 서로 간에 소득금액 배분을 통해 가지고 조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예 그런 것을 좀 막기 위해서 배분 기준을 명확하게 정해 놓았어요. 출자 공동사업자의 경우에는 출자한 비율, 비출자 공동사업자의 경우에는 약정에 따른 분담 비율, 약정이 없으면 매출액 비율과 총자산가액 비율 중에서 선택해요. 그래서 그 비율에 따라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비율에 따라서만 공동경비를 배분해가지고 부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배분 기준에 따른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부담했다라고 했을 때에는 50만큼만 부담을 해야 되는데 60만큼 부담을 했다라고 했을 때에는 10만큼은 손금으로서 인정을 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거래 상대방은 사업자일 것이기 때문에 기타 사회 유출로 처분을 하는 것이고요. 뭐 어려운 내용 아니죠? 배분 기준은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업무와 관련이 없는 비용입니다. 업무무관 자산과 업무무관 자산을 취득했을 때, 그리고 유지관리를 하는 중, 그리고 처분을 했을 때 처리를 한번 볼게요. 세법상으로 페널티가, 제재가 가해지는 부분은요, 유지관리 부분에서만 페널티가 가해집니다. 자, 취득 시의 처리 한번 보시면 업무무관 자산이더라도 취득과액과 취득부대비용은 세법상 자산으로 인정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제재 없습니다. 처분했을 때 업무무관 자산의 처분가액, 양도가액은 입금, 처분 시의 장부가액은 손금, 다른 일반 업무 관련된 자산과 취급이 같습니다. 처분했을 때에도 별도의 페널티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가 페널티를 두고 있는 것은 유지관리를 했을 때만 세법상의 페널티를 두고 있는 거예요. 업무무관 비용의 손금불산입을 한번 볼게요. 일단 업무와 무관한 자산을 수선하거나 그 자산을 유지하는 데에 들어간 비용은 손금 불산입합니다. 그리고 대표자 상여 등으로 소득 처분을 하게 되고요. 보유 단계의 세금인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가 발생이 되었다. 당연히 이것도 손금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겠죠. 세금을 거래 상대방이 국가죠. 지방자치단체이거나. 그렇기 때문에 기타 사회 유출로 처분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업무무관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입니다. 당연히 손금으로 인정받지 못하고요. 감가상각비 뭐예요? 자산부채에 대한 차이잖아요. 감가상각비의 누적액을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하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자산의 가액에서 차감되는 성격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감가상각비는 자산부채에 대한 차이이다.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수선유지비, 보유단계에 대한 세금, 업무무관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 모두 다 손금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고요. 감가상각비는 자산부채에 대한 차이이기 때문에, 자산에 대한 차이이기 때문에 유보로 세무조정하시는 거고, 세금은 거래 상대방이 국가이기 때문에 기타 사회 유출로 소득 처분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수선유지비 같은 경우에는 상여 등, 뭐 이 업무무관 자산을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회사가 요트를 사용을 하고 있다. 이 요트에 대한 수선비와 유지비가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그 요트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대부분 대표이사일 거고요. 그 대표이사가 회사의 명의로 요트를 샀다. 그 요트에 대해서 들어가는 비용을 회사가 대표이사한테 별도의 급여를 줬다. 이렇게 본다라는 거죠. 회사가 이 요트의 수선비를 100만 원만큼 지출을 했다. 이랬을 때 회사가 요트에게 100만 원을 지급을 한 게 아니라 회사가 대표이사에게 100만 원만큼의 월급을 더 줬다. 이렇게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이사 상여 처분을 해서 대표이사의 소득세를 그만큼 더 부과를 시키겠다. 이러한 내용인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업무무관 자산과 관련된 지급이자가 발생되었으면 손금불산입 기타 사회 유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기타 사회 유출은 우리가 무조건 기타 사회 유출로 처분하는 것, 1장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에 대한 내용 중에 하나예요. 업무무관 자산과 관련된 지급이자 손금불산입은 왜 하냐 하면, 만약에 차입을 해가지고 내가 자산을 취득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재무상태표를 이렇게 펼쳐봤을 때 부채 차입을 해봤어요. 얼마? 10억. 자산 무엇이냐 하면 차량을 취득했어요. 얼마? 10억짜리.
차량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요트라고 할게요. 분명하게 업무와 무관된 내용 요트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랬을 때 손익계산서를 펼쳐보면 뭐가 나오겠어요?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 나오겠죠. 이자율이 뭐 한 10% 정도 돼가지고 1억 원이라고 해볼게요. 이자 비용. 그럼 이거 이자 비용 1억 원 인정할 수 있을까요? 인정하면 안 되겠죠. 손금 불산입해야겠죠. 기타 사외유출. 무조건 기타 사외유출로 처분하는 것이니까 왜 기타 사외유출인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무조건 기타 사외유출로 그냥 처분하는 거예요. 지급이자 관련된 내용은. 야, 이거 왜 손금 불산입일까요? 나 요트 지금 어떻게 취득했어요? 차입해서 취득했죠. 법인의 명의로 차입을 해와가지고 법인의 명의로 요트를 샀어요. 이 요트를 구입하기 위해서 난 차입을 한 거죠. 그러면 이 이자 비용 1억 원 뭐예요? 업무와 무관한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발생시킨 부채에서 나온 이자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것도 손금으로 인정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이 이자 비용에 대해서 손금으로 인정할 수 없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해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급이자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도록 할 거고요. 자, 취득 시와 처분 시의 불이익은 없으며 보유 중에만 불이익이 있다라는 내용. 그리고 업무 무관 자산의 범위는 업무에 직접 사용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유예기간 중에 업무에 직접 사용하지 아니하고 양도하는 부동산, 서화 골동품 등이 있습니다. 물론 서화 골동품은 이제 업무와 무관한 자산으로 보지 않는 이러한 이제 별도의 내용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업무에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하는 자동차와 선박, 항공기, 기타 위해 자산과 유사한 자산으로서 업무에 직접 사용하지 아니하는 자산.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이러이러한 자산들은 업무와 무관한 자산이다라고 딱 정해놓은 게 아니라 회사의 업종에 따라서 이 자산이 업무와 무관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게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부동산 임대업을 한다. 근데 회사의 재무상태표에 차량이 박혀져 있다. 이랬을 때는 어때요? 부동산 임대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해당 차량은 꼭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차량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람보르기니예요. 부동산 임대업을 내가 유지하는데 이 람보르기니가 꼭 필요하지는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거는 업무와 무관한 자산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의미에서 생각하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유두리 있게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내가 주택을 한 채 갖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게 업무와 무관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주택을 뭐 사원용의 어떤 기숙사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더 이상 업무와 무관한 자산이 아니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업종별로 상황이 처해진 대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자산은 무조건 업무 무관 자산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게 이제 업무 무관한 지출 중에서 사택유지비입니다. 사택유지비도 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출자임원, 여기서 출자임원은 소액주주임원은 제외하고 있습니다. 출자임원 또는 그 친족과 관련된 사택의 유지비는 손금 불산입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출자임원 등에게 상여 등으로 처분을 하고요. 출자임원은 뭐예요? 주주이면서 임원인 사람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회사에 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회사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사람이 회사의 사택에 들어가서 산다. 이 회사가 그 사택에 대한 유지비를 대신 내주고 있다 라고 했을 때에는 회사가 이 임원한테 월급을 그만큼 더 줬다 이렇게 판단해요. 그래서 그 임원 등한테 상여 처분을 하고요. 이 임원의 인정상여로 구성이 되어서 임원의 근로소득이 더 높아질 거고 임원의 소득세가 더 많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직원과 비출자 임원, 소액 출자 임원, 나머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사에 영향력이 별로 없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손금으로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액주주는 지분율 1% 미만인 주주를 말하고요. 지배주주와 특수관계가 없는 자를 말합니다. 이렇게 회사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나 그 사람의 친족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들은 회사의 사택에 들어가서 살 수는 있지만 회사가 그 사택과 관련된 유지비를 대신 내주게 되면 회사한테 월급을 받아서 그 월급을 가지고 본인이 냈다 이렇게 이제 취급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법인이 공유한 뇌물에 해당하는 금전 및 금전 외의 자산과 경제적 이익의 합계액입니다. 뇌물은 당연히 업무와 무관한 지출이겠죠. 손금불산입, 기타 소득으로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뇌물을 받은 사람의 기타 소득을 구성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만큼의 기타 소득이 뇌물 받은 사람한테 발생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을 위반하여 노조 전임자에게 지급하는 급여. 노조 전임자는요, 회사로부터 월급을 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회사가 이 노조 전임자에게 급여를 지급했다라고 한다는 것은 회사의 업무와는 무관한 일이 되는 거예요. 이 노조 전임자는 회사를 위해서 근로를 제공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노조에 관련된 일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회사와는 무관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회사에 근로를 제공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회사에 근로를 제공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노조 전임자에게 급여를 지급했다라는 건 업무와 무관한 비용이 되는 거겠죠.
손금불산입 기타 소득으로 처분하고 있습니다. 왜? 왜 기타 소득일까요? 주주가 아니니까 배당도 아니고 임직원이 아니니까 상여도 아니고요. 국가나 지방자치, 법인이나 개인사업자도 아니니까 기타 사유지출로 처분할 수도 없어요. 남은 건 뭐? 기타 소득으로 소득 처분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대손불능채권, 이것도 상여 등으로 처분을 합니다. 채권을 계상을 해놨는데 이 채권이 업무와 무관한 채권인 경우에 대손으로 인정받을 수 없는 대여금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대표이사 등에게 지급한 대여금 뭐 이런 거가 되겠죠. 그런 것들은 인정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업무와 무관한 지출인데 뭐 이해가 가실 거예요. 정리하자면 출자 임원 또는 그 친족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회사의 지위를 이제 악용을 해서 본인의 이제 지위를 악용을 해서 회사의 돈으로서 본인의 개인적인 생활까지 해결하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한 것들을 막기 위해서 이 사택에 대한 유지비를 법인이 대신 내주게 되면 그만큼을 출자 임원 등이 더 급여로서 받게 이렇게 이제 취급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뇌물 당연히 손금 불산입 된다라는 거 이해하실 거고요. 노조 전임자에게는 급여를 지급할 수가 없다라고 했었죠. 이거 급여 지급하면 이거 해당 법을 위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급을 했다라고 한다면 손금 불산입 기타 소득으로 처분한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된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정리를 좀 해두셔야 돼요. 내용이 좀 길죠. 예제까지 해가지고 좀 길어요. 여러분 요것도 우리 잠깐 끊었다가 이어서 나가도록 할게요.